하고 있어.
얘 사진 안 찍나? 빨리 찍어야지. 이런 것도. 니 잘하잖아, 이런 거. 이러다 이제 빨개진다? 새우?
이거니까.
뭘?
하고 있어.
어.
한번 찍을 수 있구나.
이게 가르쳐줄게. 새우는 이렇게 해서 일단 들어. 뜨거우니까. 했으니까 먹어봐.
너무 따가운데.
근데 이거 할 줄 알아야 돼.
하고 있어. 우와.
일단 먹어봐, 이거. 어, 어, 뜯은 거야.
이거 뜯은 거 맞아? 그냥 먹어?
응. 어때?
으, 으.
뜨거워?
난 음.
맛있지?
응.
왜?
살짝 뭔가 이상해.
뭐가 있는데?
모르겠어.
아, 이거 초장에 찍어 먹어도 돼.
일단 어디 있어?
그냥 먹을래.
어. 우와.
엄마, 나,
엄마도 이렇게 처음 먹어봐.
엄마 진짜 맛있겠다.
생새우도. 어. 어, 고마워. 어. 엄마도 이렇게 처음 먹어봐.
아, 좀 많은 거.
어때? 맛있어?
초장 뭔가 진짜 맛있어.
그러면 엄마가 일단 까줄게.
음.
먼저 담백한 거 먼저 먹고 서서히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 엄마 까줘 일단 다.
이거 한 개 내가 한번 까봐야겠다.
이거다. 이거 니 먹어 일단 찍어서. 엄청 맛있어? 그지? 최고지? 너네 이거 여기 아니면 못 먹어.
새우 진짜 나 그냥 새우 사랑할.
엄마, 내가 이거 뜯었어.
어. 잘했어. 근데 이거 예쁘게 다 뜯어야 돼, 껍데기.
응.
봐봐, 엄마 봐봐, 껍데기 봐봐. 엄마 껍데기 이렇게 깨끗하게 까야 돼.
엄마 나 다리 다 뜯었는데 껍데기 어떻게 하는 거야?
껍데기? 껍데기 그냥 이렇게 까, 옆에서. 그 비닐 벗기듯이 벗겨. 엄마 일단 까, 까놓은 거 줄까?
응.
어, 엄마.
엄마, 이거.
두비, 너는 못하찬 법이다.
먹어.
크크크.
잘 그래, 잘했지.
응, 맛있어.
초장에 찍어.
음.
어, 아까 전에 루비 크크크 이게 뭐야?
전자녀 소리.
음, 나 과자 먹을게.
음, 맛있어. 애기들 안 보여줘요. 음,
엄마 너무 맛있어.
엄마 지금 라이브 중이야?
응?
음, 라이브 중이야. 아, 여기 놔둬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 이거고, 새우 머리만 튀긴 건데, 어, 맛있어.
바삭바삭해 보이는데?
엄마, 우리 먹을 게 왜 이렇게.
어, 뭐, 뭔가 그 가루 같은 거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약간 파슬리.
아니야, 아니야. 파슬리 말고 그 가루 같은 거 뭐 들어갔어.
소금?
음, 소금 말고 다른 거.
복대형 남자서 자료를.
이게 뭔데?
전자는 소리, 전자는 소리.
진짜가 뭐야?
전자녀. 그 있잖아, 말하는 거 있잖아. 뭐,
알아, 알아, 알아. 왜 목소리가, 음. 나 이런 소리야.
자.
대가리.
응. 가져갔어. 먹어봐.
아, 뜨거. 뜨, 뜨겁지?
응. 응? 안 뜨거워. 새로운 맛인데? 튀김이랑 다르다.
응.
새우깡보다 더 맛있어. 맥주 안주인데, 맥주 안주.
아, 뜨거워. 응.
다 깐 거야, 이거? 엄마 깐 거네.
엄마 저 콜라.
콜라? 밥 다 먹고 먹어.
음.
목말라.
물을 먹어.
물 없.
물이
물 줘갖고 나 셀프. 차가운 물 먹지 마. 감기 걸렸잖아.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음.
맛있다, 그치?
음.
아니야, 아니야, 루비.
로비. 오늘 간식도 없고 오늘부터 인기급 하락인가요? 피우피우피우.
예비는 방송 키기 전에 먹었어요. 간식.
맛있는 거 먹었어요.
음.
음.
먹어볼래?
음.
이거 초장에 찍어 먹어도 돼. 초장. 음.
진짜 맛있다.
아이고 내가 먹으려고 그냥 또 먹을 거야. 엄마 언니가 저 가져갔어.
맛있다. 잘 까줄까, 이거?
응.
안 까, 안 먹어도 돼?
내가 뜯을 거야. 너 엄마 왜 이렇게 많이 있어?
아니, 너네 거 까주면서, 너네가 까준 거죠, 내가. 새우 탕수육. 야채도 같이 먹으려고.
엄마 근데 여기는 왜 다 새우야?
새우 양식 한, 하시니까.
오!
진짜.
엄마 이거 맛은 좋은데.
내가 뜯었나?
잘했어요.
엄마,
<laughs> 맛있어요.
이거 뭔가 해하고 해 있지?
음.
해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
어, 해야 해.
이 해야?
음, 바다에서 나는 거잖아.
내가 새우 해야 맞아.
눈만 빼고 먹을게. 나 눈만 빼고 먹을.
음, 새우 회인데 바다에서 나는 거지. 물고기 제일 좋아하는 거야. 새우. 그때 우리 낚시터 갔을 때 보면 새우 미끼 썼잖아. 다. 음, 소스 맛있다.
생새우 한번 먹어봐야겠다.
음.
생새우 한번.
네, 장독대 오빠 가게예요. 차, 서울 왕새우. 단호박.
이 그걸 왜 먹는 거야?
소리가.
응?
안 보고.
맛있잖아. 응, 단호박 좋아해.
나도, 나, 엄마 나도 먹을래.
잘 먹어요. <laughs>
아니, 엄마 무슨 새우는 껍질이 있어.
그 물고기의 비늘 있지? 똑같은 거야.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 쟤는 무슨 몸을 어차피 보호 못해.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껍질이 있는 거야.
아, 얘는 어차피 보호 못해.
아니, 물속에서. 응.
물속에서 보호 못해, 엄마.
응, 애들 잘 먹어요. 그 참기름장에다가 이게 초장 찍어갖고.
엄마, 이거 내가 다 뜯은 거다.
음, 잘하고 있어.
음. 엄마, 얘 껍질이 왜 하필 아파? 위에 등에?
내가 까줄까?
아니? 그만 말해도 뭐 알아? 이게
일단 생거는 먼저 먹어야겠다.
고추장 먹었어.
고추장?
아니, 아니, 잠깐만, 일로 와봐.
오이. 엄마, 근데 우리는 얼굴 보여주면 안 돼.
아, 너네 얼굴 보호해야, 너네는 밖에 많이 돌아다니잖아. 근데 누군가가 너를 알아보면 안 되잖아. 어.
알겠어.
달리기?
아니?
뭐? 뭐? 엄마 근데 젓가락이랑 거기 있나 봐봐. 젓가락.
새우새우 받았어.
새우장?
새우상이 제일 좋은데.
뭐지?
엄마, 근데 왜 우리는 왜 얼굴을 하고 싶어?
얼굴을 너네가 성인이 됐을 때 해. 아니면 좀 더 컸을 때. 그때 너네 유튜브 해도 돼. 지금은 그거 너네 유튜브 올리면은 아동용 이게 뜨잖아. 댓글 못 달게. 그러니까 어린이들 댓글 달면은 나쁜 말 적으면 어린이들이 상처받잖아. 그지?
상처 안 받는데.
상처받아. 너 보고 나쁜 말 하면은 너 나중에 그거 다 기억에 남아. 그런 거 때문에 유튜브를 신고해도
경찰서에 신고할 건데.
뭐 냄새 맡아봐.
약해요.
진짜 냄새.
뜨거, 뜨거. 처럼.
여기 있는 사람이야?
방송 보고 있는 닉네임이지? 응.
오, 아니, 좀 나와봐. 여기는 예쁜 사람한테 간대.
아니야, 이게 바람 이쪽으로 와서 이거.
근데 어쨌든 엄마 운이 좋은 거잖아. 여기는 예쁜 사람한테 간다고? 김유비 가와이.
생새우 끝. 라면 먹을 사람 있어?
나 먹을 거야.
이렇게 먹으면 맛있잖아.
나 먹을래. 나 먹을래. 엄마, 나 새우 주지 마.
아, 알았어.
라면만 줘. 야채 주지 마. 젓가락이 어디 있다고?
아까 그 잠깐 밑에 봐봐.
엄마, 나 또 새로운 리액션이야. 또 춤을 외웠지.
숨이라고?
언니 안 싸냐? 엄마를 알려주기 위해서.
엄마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 정도 됐어? 앉아, 앉아, 이 자리.
언니, 우리 그거보다. 언니 여지 엄마.
어, 고마워.
결국 언니 혼자 새우.
아니, 엄마 나는 안 싸줘.
응.
진짜 맛있겠죠.
결국에는 라면 먹는다. 어, 라면.
아까 보여줬는데 내가?
어.
헉! 엄마, 근데 왜 통에 이런, 원래 나 이런 거 이런 걸 처음 먹어봐, 엄마.
아니, 아홉 살, 열한 살이야. 아홉 살. 그지?
엄마, 근데 왜 나는 아홉 살이야?
너, 아홉 살이잖아.
모르지. 엄마가 왜 이천십육 년에 아니 이천십육 년이야.
그 엄마는 왜 서른여섯 살이야? 여, 일곱 살일까?
그건 엄마 엄, 엄마의 엄마한테 물어봐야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돼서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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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밥 먹어.
그건 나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
그럼 왜 루비일까? 왜 강아지가 루비일까?
<laughs> 그거 그건 언니가 언니가 고르는 거니까 난 모르지.
그런 거지, 뭐.
엄마가 고른 거야.
됐어, 먹어, 먹어, 먹어.
어이가 없는 정말. 언니가 골랐잖아.
맞아. 근데 엄마, 엄마 물 먹어도 돼.
루비랑 내가 로제라고.
엄마 물 좀 떠올 사람 있어? 아, 떠와줘.
저요.
고마워. 역시, 둘째야.
설정.
너, 너는 살만 찌우면 돼. 그러면은 그걸로 엄마는 행복해. 오케이? 많이 먹고 살쪄.
응, 나 네.
어, 엄마 맨날 arini 시키잖아. 아, 우리 경수 오빠, 어, 성께서 감사합니다.
이 목, 이, 이 목소리가 제일 많이 들려. 이 목소리.
아, 그러니까, 이- 엄마 근데 잘 못 알아듣겠다.
이 목소리가 제일 많이 들려. 엄마 어때, 맛있어?
응.
음, 맛있겠다. 어, 근데 비주얼은 별.
이거 삼양라면인 것 같은데? 맞아요?
사랑라면?
응.
왜 떨어뜨리노? 정말 맛있겠다. 음. 이제 일단 콜라를 한 입 먹어주고.
아니, 그런 거 배치우지 마. 마지막에 먹어, 마지막에. 그럼 유튜브 봤잖아.
아니, 내 유튜브
콜라 넣, 봐봐. 콜라 넣은 상태에서 밥을 넣으면 넘치잖아. 근데 밥 넣은 상태에서 콜라 넣으면은, 그치, 봤잖아, 그거.
그거 봤는데? 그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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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석 십자주잖아. 보석 십자주.
보석 십자주 말고 그냥 그 실로 하는 거 있잖아, 실로.
십자수?
응.
아, 옛날에 쓰던 거. 고무 같은 걸로 딱딱 하는 거 봤어.
아, 안녕하세요. 응.
엄마 진짜 학교 때 컵, 컵떡볶이 있었어?
떡볶이, 어. 아니, 우리 그냥 한 개 백 원이었어, 그냥.
얼마야? 떡볶이?
아니, 컵떡볶이 아니었어. 그냥.
그냥 여기 여기 안에 이 네모 안에 있으면.
봐봐, 이렇게 하나 먹잖아.
응.
하나 먹으면 백 원 내고 가, 간 거야, 그냥.
응?
두 개 먹으면 이백 원이고, 세 개 먹으면은 삼백 원이고.
백 원이구나 하나에.
어.
지금은 엄청 비싸던데.
지금 비싸. 지금 이렇게 하고 뭐 만 오천 원, 뭐 만 원 팔잖아.
옛날에 엽떡 있었어?
응. 엽떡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건데.
엽기 떡볶이.
한 십 년? 이십 년? 응.
나 사랑의 주핀 그거 윈터 있지?
응.
윈터가 몰랐는데 노래 진짜 좋다. 그거 보고 사람들이 울었대. 어른들 울었대. 한번 보고 싶.
노래?
아니, 영화 보고.
영화?
어른들도 울었다는데?
어른이 울으면 얼마나 무섭다는 거야.
친구들한테 얘기해. 이건 나중에 다 추억이라고. <laughs> 엄마도 어릴 때 피카츄 스티커 막 이런 거 엄마는 많이 사진 않았는데 주위에서 많이 샀단 말이야. 지나고 나면은 다 그냥 추억인 건데 돈 많이 쓰지 말라고 <laughs> 너네.
응. 그러다 주는 거로 못생긴 못생 못생긴 언니는 못생긴다 못생긴다 주는 거로 아생긴 못생긴 징징 언니 언니 내 내 세계치로 아생긴 내 거 왜 먹어?
물 먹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어, 언니 언니 언니는 딴 거 준 거.
나 뭐였더라? 내 이름. 아니, 언니 이름 뭐였더라?
뭐? 쭈. 언니 이름 없어요라고 해.
네. 줄게요. 줄게요. 줄게요.